예, 반갑습니다. 자, 저번 주에 했던 수업에서 더 연장해서 나갈 예정입니다. 조각상 팀 5팀으로 나눌 거고요. 상황을 여러분이 뽑으실 거예요. 제가 종이에 써왔거든요. 식당에서 밥을 먹는데 밥 안에서 담배꽁초가 나왔다 라는 선생님 말이 나왔어.
상상력과 순발력, 교감 및 협동 능력을 향상시킨다.
표현력, 대담성, 집중력을 향상시킨다.
여러분들은 이제 즉각 즉각 바뀌는 그런 상황에 순발력 있게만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조를 나눠보겠습니다. 저번에 조각상이나 즉흥하면서 조금 느꼈던 거 그런 거 있으십니까? 상상력이 부족해요. 순발력. 다음 장면 어떻게 해야 될지. 자세 잡으신 겁니까?
네.
이 조각상에 어울리는 상황 시작.
더 내려가, 더, 더, 아, 펴, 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우등생의 자세입니다. 해보자.
수능 망했다고 괜찮아.
나 가서 도시락만 먹고 왔어.
시작.
뿅 박정수.
즉흥이 지금은 합을 짤 수가 없잖아. 그래서 각자 인물이 다를 수가 있어. 근데 빠르게 하나를 잡아줘야 돼.
야, 좋아 보인다. 이거 봐. 나 줘라, 나 줘라. 꿀으라고. 너 꿀는 거 몰라?
언니 너무 예뻐요. 언니 역시 주먹아.
시작.
인간이
대출 받아주실 거예요?
이 안에 있는 상황만 서로 믿고 해줘. 너네가 하는 게 그냥 다 정답이니까 너네 그냥 충동 다 해도 돼.
둘이 뭐 하는 거야?
너 어떻게 된 거야?
너 입질 달 뻔했잖아, 너네.
호흡법을 통해서 과학을 배우는
그래.
아니 나는 모두를 사랑해.
여러분, 저희 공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노래를 저렇게 그지같이 불러?
우리 딸 잘한다! 우리 딸 잘한다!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23학번 변세연이라고 합니다.
똑바로 하네! 나 오늘은 못 참아. 어제 나보고 그냥 지나쳤지.
과제한다고 뭐 이랬는데 너. 너 뭐했어?
밤이 되었습니다.
와!
하나, 둘, 셋.
끝났습니다.
시작.
너 오늘 예쁘다. 후라다, 후라다.
시작.
이거 똥싼 바지 아니야?
야.
오!
야,
아, 진짜 예뻐? 진짜 예뻐. 너네 하나 누가 이거 날다람쥐라 그러는데?
아니, 아니야. 얘 괴롭히고 그래?
네.
저 돈 뺏겼어요. 너도 양말 던지면 안 돼.
표정에서 얄미움이 더 보여질 수 있는데 일단 돌아져 있는 상태니까 잘 안 보입니다. 예. 최대한 자신의 신체와 얼굴과 표정이 잘 보이게 자꾸 앞을 열어주세요.
일어나! 나도 엄마가 그렇게 돈 쓴 거 아는데 내가 떨어진 걸 나보고 어떡하라고. 너 대학 붙겠다며. 지금 이수야.
이수는 없고 사실 이수는 재수라고 해요.
일어나봐요, 아빠. 야, 일어나! 일어나란 말이야! 119가 없어. 119 없는 번호래. 왜?
119 번호도 없어. 아, 어?
시작.
아기 고양이가 있어.
맞아. 아, 이 새끼야! 야, 애기 다 있잖아.
아니, 너무 새끼여가지고 안 보였잖아.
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걔를 왜 갖고 와? 아. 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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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기 고양이를 만들어냈잖아. 그래 나머지 동료 배우들이 다 믿고 해주는 게 칭찬합니다. 굉장히. 지금 조각상 놀이하면서 느꼈던 거 얘기해 주실 분.
확실히 한번 하고 나니까 뭔가 어떻게 받아쳐야 될지 쉽게 느껴지는 느낌.
네. 준비 시간은 15초밖에 없습니다. 이게 상황이 뽑히잖아요.
네.
빠르게 역할 분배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시작!
오! 내 5억 원. 아니 그냥 한 번 보기만.
아니요, 제 팬티 있어요.
상관이에요. 그냥 제가 한 번만 보겠다는데. 5억 맞잖아요. 사기꾼이구만. 이거 어떡할 거예요?
그냥 깔끔하게 환불해 주세요.
백제할까요?
자, 늦은 밤 학교에서 몰래 들어가 기말고사 국어 시험지를 훔친다.
인생을 돌려다오. 아유, 이 낯선 기운.
아, 아니야. 지금 자다 깨가지고. 왜 안 깨운 거야?
조용! 응!
인생을 돌려다.
둘!
시작!
아, 야, 치킨 언제 와? 야! 나이스! 웨이퍼! 나이스! 어, 빨간 게 원래.
속삭이는 연기를 하시게 되잖아요. 뭐뭐 했냐? 이렇게 연극적으로 표현해도 다 관객분들은 믿어주십니다.
어디에요, 여기?
종점이라니까. 알아서 해요.
어, 종점까지 사람이 될 거야.
아니, 있는 줄 몰랐지.
아, 데려다줘요.
나도 집 가야지. 안경 있잖아.
아, 나 어떡해. 종점이 어디쯤인데요?
일산.
에?
무슨 마을 버스. 그래, 너 어디냐고. 일산이래, 일산. 마을 버스가 무슨 종점이 일산이래. 아, 재워줘요. 야! 진짜 야, 이 아저씨 완전 이상해. 뭐야? 죽이나 봐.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좋은 극이었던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잘 봤습니다.
내가 그렇게 잘해줬는데.
야, 나 없는데.
야, 나 아무것도 없어.
가지마! 내가 올해로 23살이야! 알았어! 저같은 돈 없는데 처마셨네.
좀 명확하게 관객들한테 들리게 했으면 어떨까라는 아쉬움이 있었고요. 이 상황을 믿으려고 노력하시는 게 너무나 잘 보이고요.
선생님과 함께 마무리하는 시간으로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하는 것 봐.
네.
같이 인사하자.
우리가 뭐
솔직하게 내가 진짜.
안녕하세요. 걸려버렸어.
안녕하세요.
못 내려오다.
옆에 보면서요.
너무 아쉬워요, 쌤. 가지 마세요.
다양한 경험을 해본 것 같아서 좋았고 좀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했던 수업을 통해서 즉흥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게 되어서 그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활동을 하니까 되게 색달랐고 너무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저의 첫 번째 교생 선생님이 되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추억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잘 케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고였어요.
고등학교 수업이 아니라 약간 대학교에서 마치 친구들이랑 대학생들이랑 수업을 하는 느낌? 선생님 덕분에 뭔가 어렵지만 좀 재밌는 연기 수업을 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았는데 너무 시간이 짧아서 아쉬워요.
그 자신감을 얻었고 나중에 시간이 된다면 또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적으로 만나지 마라.
아니야, 당연하지.
앞으로의 살아가실 때 꽃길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중간에 피드백도 많이 주시고 친구들이랑 여러 활동도 많이 해보다 보니까 즉흥 연기도 많이 늘게 된 것 같고 감사했습니다.
막상 해보니까 재밌고 또 기회가 된다면 선생님이랑 같이 해보고 싶고.
저랑 머리가 너무 비슷한 거예요. 약간 내적 반가움? 대학 체험 같기도 했었고 좋은 시간 보낸 것 같습니다.
일단 선생님 첫인상이 너무 좋았고요. 칭찬해주시고 격려해주셔서 자신감도 얻었고요. 내년에 제 담임 선생님 해주시면 좋겠고요. 결혼하면 축가도 불러주시면 좋겠고요.
치시는 직업이 맞으시다고 이제 하셨는데 학생 입장에서 이제 좀 편안한 선생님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 되게 강렬한 기억을 남겨주신 것 같아요. 좋아하시는 일을 하시면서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하고요. 공연하시면 꼭 보러 가고 싶습니다.
수업에서 배운 게 정말 많았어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래 사세요.
머리 기르신 연유를 여쭤보았더니 길러보고 싶어서, 그리고 기르고 뭘 <laughs> 드시면 고수 같은 느낌이 난다고 하셨는데 그게 딱 이제 딱 첫인상에서 먹은 것 같고요. 친구들이 발전하는 것도 보이고 그리고 어떻게 상황을 읽어야 될지도 잘 보이고 즉흥극이라는 단어가 약간 안 두렵게 되지 않았나. 졸업 공연 보고 싶습니다.
즉흥 연기를 이렇게 하면서 늘은 것 같고 정말 좋았습니다. 좋으신 분 같아요.
보자마자 머리가 정말 기셔서 아, 저분 심상치 않다. 수업도 도움되는 게 너무 많아서 앞으로도 잘 생각해 가면서 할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가서 재롱을 떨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좀 무대가 무섭지 않게 되었나 싶기도 하고 오늘이 마지막이라니까 안녕히 가세요.
진짜 연기구나. 내가 드디어 연기를 배운다. 선생님 보고플 때 제가 선생님한테 DM을 10장씩 보내드릴 테니까 봐주세요, 선생님.
알겠습니다.
만수무강하세요, 선생님.
아, 네. 수업 먼저 말씀드리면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하기 전에. 너무 어려워할 것 같아서. 오늘 굉장히 많이 또 적응을 많이 해주시고 잘 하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가르치는 입장에서 굉장히 뿌듯했고요. 그래서 진짜 많이 아쉽습니다. 공연 11월이라고 하셨죠? 그때 머리 잘라서 머리 자르지 말라고 해서 그건 한번 고민을 해보겠고 11월에 초대를 해주시면은 보러 오겠습니다. 이거는 명확히 약속하겠습니다.
네. 셋, 셋. 이거 잠깐만.
얘들아 안녕.